어, 동생들 형이다. 음, 현재 시간은 이십삼 년 일월 육일 저녁 일곱 시 사십육 분이다. 음. 아, 어, 형 하나 하고 있어. 음, 구름과자 하나 하고 있다. 간만에. 어, 음악 좀 듣고 있어. 어, 한 십 초, 이십 초 있다가 하자. 음. 어, 오늘 뭐 짧게 하고 갈 거야. 음, 일단은 뭐 비트코인 어, 부터 좀 보면, 잠깐만. 음, 한 시간 봉 차트다. 어, 자, 한 시간 봉 차트고, 음, 어, 어저께 요렇게 형이 이제 작도를 해줬지, 그지? 음, 다음 다시 쭉, 어, 요렇게. 음, 요 상승 추세를 어제 방송에서 어, 이탈을 했고, 그지? 어, 여기였지. 근데 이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질 것이다. 아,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어, 관점을 형이 이제 이야기했는데, 어, 어, 그 관점대로 시장이 움직여주고 있다. 어, 현재. 음, 그래서, 음, 결론은 요렇게, 음, 요쪽으로 갈 것이다. 음, 이렇게 뭐 보여져. 음, 이 관점은 지금도 변함없다. 음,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이야기해주고, 음, 아, 이거 형이 잠깐만.
아까 이거를, 이게 어딨어? 어. 아유, 높네. 형이 이제 지난 방송에서 옛날 방송 보면 알 거야. 여기서 현금화 하라고 했지? 음. 어, 형 방송 계속 본 동생들은 여기서 현금화가 됐을 거고, 음, 뭐 오랫동안 본 동생들은 현금화를 했겠지. 음, 뭐 처음 본 동생들은 안 했을 거고, 음, 아, 뭐 손절이라도 해라. 어, 손절이 나겠지만, 어, 손실을 감안하더라도 해라 그랬어. 어, 그리고 여기 와서도 했었고, 형이. 아, 여기 와서도, 어, 아직도 못한 동생들이 있으면은 해라 그랬지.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빠졌어. 음. 이렇게 빠졌는데, 야, 이거 뭐 올라가려면 <laughs> 어? 음. 근데 이제 이거 왜 보여주냐면, 그 댓글이 달렸는데, 아, 형님, 그 지금이라도 어, 손절을 해야 될까요? 어, 마이너스가 팔십 퍼센트가 넘어서, 음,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지금 자리는 사실은, 아, 대응? 어, 그러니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물어보더라고. 어, 대응. 아, <laughs> 근데 아, 지금 자리는, 아, 형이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 음, 이게 뭐, 지금 뭐 대응이 뭐 의미가 있나? 어, 어, 지금 자리가, 어, 아, 그냥, 아, 존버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올라올 때까지, 어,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지금 뭐 이거 뭐 손절해서 뭐 물론 더 떨어져, 어, 더 떨어질 걸로 보여진다. 어, 보여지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형이 답변을 주기가 좀 어렵다. 아, 이렇게 이야기할게. 음. 이게 왜냐면 뭐 매도 쳐서 또 뭐 너가 뭐 밑에서 잡으라는 보장도 없고, 어? 어. 음, 아무튼 뭐 되게 뭐 현재 자리에서는 뭐라고 뭐 대응이라는 단어가 뭐 적합하지는 않은 것 같아. 어, 어찌됐건 뭐 그래서 그냥 뭐 나라면, 어, 형이라면, 어, 코인을 들고 있다면 그냥 뭐 존버 해야지. <laughs> 어, 존버 하겠지 뭐 그냥. 음.
그게 낫지 않나 싶다. 어, 뭐 그렇게 보여지고, <clears throat> 이때 뭐 리플도 어, 보면은 이때 자리였지. 아, 요 추세가 깨질 때, 아, 여기서 이제 현금화를 이야기했었지. 아, 요거. 그리고 뭐 계속, 어, 그리고 여기 오백오십 원대도 여기까지도 이때까지도 현금화, 어, 가급적이면, 어, 손절이 나가더라도, 어, 현금화를 해라. 어, 뭐 그렇게 얘기해줬어. 음, 영상 보면 다 나온다. 어, 최초는 여기지. 음. 뭐 거의 이제 이것도 반토막 거의 이 자리에서 보면은 거의 이 자리 기준으로 보면은 좀 있으면 이제 뭐 반토막 되는 거지 뭐. 음. 뭐 그렇고. 아, 도지. 도지는 형 동생한테 여기까지 간다고 했어요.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가고 때려 맞을 것이다. 아, 했는데 벌써 백오십 원에서 뭐 여기 왔으니 좀 내려가면 이제 또 이것도 반토막 되는 거지. 음, 뭐 여기 오면 반토막 되는 거지 뭐. 어. 근데 이제 이게 반토막이지. 아, 여기서 여기 올라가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와야 된다. <laughs> 어? 어, 그런 거야. 자, 어찌됐건 손절이라는 거는 어, 누군 하고 싶냐 이거? 어? 손절? 어. 하지만 형이 지난 방송에서 이야기했듯이 손절을 해야 될 자리에서는 어, 기계적으로 손절을 해야 돼. 어, 그 때를 놓치면 나중에 복구할 수 있는 기회마저도 사라지는 거야. 어. 자, 어찌됐건 뭐 형 영상을 오랫동안 봐온 동생들은 음, 뭐 현금화가 다 되어 있는 상태지. 어, 형도 그렇고. 그래서 음, 뭐 지금 요런 거, 요런 상황들, 음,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음, 이런 음봉, 음, 아주 좋아. 음, 아주 좋아. 음. 자, 일단 이렇게 뭐 일단은 뭐 이야기하고, 관점은 변한 게 없다. 아, 관점은 어제 방송하고 동일하다. 아, 동일한 상태다.
어, 요거 여기다 막 이렇게 뭐 시간 좀 끌 수 있는데, 어, 결국엔 떨어져. 어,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아, 현재로서는. 물론 시장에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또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 확률보다는, 어, 여기로 갈 확률이, 어, 높아 보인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음, 뉴스 하나 보고 갈게. 어, 팀 드레이퍼가 비트코인 이천이십삼 년 이십오만 달러 아, 전망을 유지한다. 뭐 이렇게 생겼어. 어? 자, 어, 얼굴 봐. 아, 눈도 한번 보고. 어, 눈. <laughs> 이십오만 달러? 음, 지금 만 몇천 달러인데. 음. 보면 억만장자 벤처 투자가 팀 드레이퍼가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이십삼 년 이십오만 달러에 달할 것이라는 자신의 전망을 재차 확인했다. 아. 그래서 얘가 예전에 이천십팔 년도에 뭐 이렇게 뭐 예측한 바가 있었다. 어, 뭐 그랬고, 지난 이천십사 년에 비트코인 가격이 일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정확히 예측했었다. 뭐 이런 건데, 정확히 과거에 예측을 했었기 때문에 이십삼 년에도 이렇게, 어, 이십오만 달러, 뭐 이억 몇천 되는 거지, 삼억 가까이. 음. 뭐 요 기사 때문에 뭐 이제 유튜브 이렇게 썸네일도 보면 뭐 이십삼 년도 날라갈 거라고 막 그러는데, 어, 형은 그렇게 안 보여. 어. <laughs> 음, 그렇게 안 보인다. 어. 어. 이 새끼, 어, 양아치야. 형이 봤을 때는. 어, 그냥 구라다. 어, 어, 구라로 보여진다. 차트적으로는 그렇게 뭐 <laughs> 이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이거. 어? 갈 수도 있지. 그래. 어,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어, 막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는데, 어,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 아, 형이 지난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이십삼 년도 요렇게 뭐 올라간다? 아, 이거는 보이지 않는다. 음, 믿지 말고. 음, 가급적이면, 아, 이 얘기 해줄게. 그래. 너 워렌 버핏. 아, 버핏 아저씨도 있고, 코인 시장 보면 또 부자 아빠 뭐 가난한 아빠 한 사람, 어, 그 기요사키, 로버트 기요사키, 어, 기요사키도 있고, 그래. 그리고 뭐 캐시우드, 어, 예, 이 여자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그래 파월, 파월도 있고, 그 다음에 에스이씨 그 게리 겐슬러 뭐 얘도 있고, 뭐 여러 명 많이 나오잖아. 어? 그지? 어? 보면은 뭐 이렇게 여러 명이 나와서 비트코인이 어쩌고 저쩌고 계속 얘기하잖아. 리플이 어쩌고 저쩌고. 응? 어, 얘네들의 말, <laughs> 또 뭐 이제 저기 뭐야 어디야? 뭐 제이피 모건도 나오고, 어? 또 뭐 골드만삭스도 나오고, 어? 뭐 또 블랙록도 나오고, 뭐, 뭐 나오잖아. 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형 개인적인 어떤 의견이야. 어. 아, 얘네들 믿지 마. 아예. 아, 아야 그냥 얘네가 하는 말은 믿지 말고, 아, 차트 위주로 보고, 음, 큰 틀에서의 움직임만 어, 뉴스를 보면서 체크하면 될 것 같아. 어, 얘네들은 형이 그냥 형의 생각은 다 패거리다. 어, 한통속이다. 형 이렇게 보고 있어 그냥. 어. 예, 요거 이때 얘가 한마디 좀 해주고, 또 얘는 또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또 얘는 또 저 요런 식으로 또 이야기하고, 응? 얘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그냥 지들끼리. 어? 어, 뒤에서 또 만나가지고 김치찌개 먹으면서 또 이야기한다고. <laughs> 어? <laughs> 뭔 얘기인지 알겠지? 어, 담배도 피고 같이, 어? 소주도 한, 한 개 까면서, 어? 아, 형님이 이번에 또 좀 이런 얘기 한번 해주시고, 어? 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그런 거에 너무 꽂히지 말란 말이야. 어? 다 작전하는 거야, 작전. 어, 작전이야. 어? 이번에는 이제, <laughs> 어? 팀 드레이퍼, 어? 아, 특파원 아저씨가 또 쓰셨네. 어? 이십오만 달러 전망 유지한다고? 아유, 진짜. 속지 말자. 어. 그냥, 아, 그렇구나. 아, 얘 생각은 이렇구나. 아, 그냥 그 정도에서 수도배. 어, 음, 그냥, 어, 딱 수도배. 거기까지. 어, 알았지? 어, 그렇게 보는 게, 어, 맞다. 여기는 돈판이기 때문에 이 미디어를 활용해서 최대한 이런, 어? 배우들, 어? 다 이렇게, 어? 갖다 놓고 너네들 그 작업 치는 거야. 어? 어, 작업 치는 거야 그냥. 아, 형은 그렇게 보고 있어. 뭐 형도 뭐 정답이냐? 어, 정답이 어디냐? 어. 차트에 답이 있다. 아, 형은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싶다. 어. 물론 이 차트도, 어, 차트에 무슨 백 퍼센트 답이 있겠냐마는 뭐는 백 퍼센트 답이 있냐? 어? 저 새끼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거지. 어. 맞잖아. 어. 뭐 기술적 분석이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 그지? 어, 그 기본적 분석도 백 퍼센트라는 건 없는 거야. 어? 다 개인적인 뭐, 어? 의견들이 있는 거지. 하지만 얘는, 응? 돈의 흐름이잖아. 돈의 흐름. 모든 시장의 참여자들의, 어? 그게 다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좀 더 객관적일 수는 있어. 물론 얘도 지 꼴린 대로 만들 수 있지. 어, 어? 만들 수는 있지만 쟤네들 말을 믿는 것보단, 아, 다 참조하는 거지만, 아, 우리는 요거를 좀 주되게 참조하고, 음, 차트 분석을 좀 주로 가고, 그리고 이제 이런 뭐 뉴스나 이런 것들, 어, 보면서 큰 틀에서, 어, 큰 틀에서의 어떤 뉴스를 보면서 기본적 분석을 병행해 나가면, 어, 좋을 것 같다. 어, 그리고 이 두 개가 다 합쳐져도 백 퍼센트라는 거는 없다. 아, 우리는 확률적으로 접근하고 배팅할 뿐이야. 어, 알았지? 그리고 대응할 뿐이야. 어. 자, 아, 오늘 뭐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할게. 음, 이 정도로 하고. 에휴. <laughs> 아, 이 새끼 귀여워 이거. 어, 참. 씨엔비씨. 어. 자, 아무튼 뭐 주말들 잘 보내고, 음, 현금, 아, 현금 가지고 있는 동생들, 그래. 어. 현금 가지고 있는 동생들은 뭐 이게 갑자기 또 막 이렇게 튀어 오를까봐, 어, 좀 불안해 할 수도 있는데, 어, 불안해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어, 요렇게 정리하고, 음, 또 다음 시간에 보자. 음, 알았지? 음, 음악 듣고. 음.
아, 음, 그래. 야, 뭐 좋아요가 뭐 열 개밖에 없냐? <laughs> 나 참나. 음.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손가락 없어?
No rest.
음, 간다. 음, 밥 먹고.
Fighting to create a song.
아.